네, 안녕하세요. 어, 트레이더 백두산입니다. 어, 요즘 연말에 조금 개인적으로 좀 바쁜 일들이 계속 생겨서 요즘 방송을 잘 못하고 있는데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일단 지금 장중인데 어, 배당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만한 타이밍이지 않을까 싶어서 혹시 배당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좀 너무 늦, 어, 늦은 시간에 알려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좀 빨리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준비를 많이 한 상태로 찍는 건 아니라서 좀 두서가 없을 수 있는데요. 어, 일단 네이버 그 파이낸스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보시면 여기 배당이라고 여기 있거든요. 이거를 국내 네이버 금융, 국내 증시, 배당 이걸 두-, 누르면 이렇게 배당 수익률 높은 순서대로 해서 작년 기준으로 이렇게 쭉 정렬된 결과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페이지 수가 여러 개 있거든요. 근데, 어, 여기에 보시면 배당을 많이 줬었던 종목들이 나와요. 근데, 어, 이해하셔야 될 게 이거는 작년 기준이고 올해도 이만큼 준다라는 보장은 아무데도 없습니다. 이익이 많이 발생했더라도, 어, 올해는 배당을, 어, 뭐 줄이기로 했다, 혹은 안 하기로 했다, 뭐 이런 식으로 주주총회에서 결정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주주총회 결과를 보고 하는 건데 이거는 단지 이제 추이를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과거 삼 년 동안 배당이 어떤 식으로 돼 왔었던 건지, 그러니까 작년에 일시적으로 많이 준, 준 건지 아니면 이 회사는 꾸준히 계속해서 많이 주는 회사인 건지, 이런 것들을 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서 유추는 할 수 있어요. 유추는 할 수 있고, 근데 그거를 기준으로 한번, 어, 배당주를 해볼 만한 게 있을까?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. 그리고 배당은 언제 하는 것이, 언제까지 사야 되냐, 요런 거를 어떤 땐, 어떤 해는 이십팔 일이다, 어떤 해는 뭐 이십구 일이다, 뭐 이런 게 왔다 갔다 하니까 헷갈리시는 분이 계시는데, 어, 그 기준을 말씀을 드리면 장이 마지막 서는 날이 이제 삼십일, 삼십 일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삼십일 일은 휴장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, 요 날이 마지막 서기 때문에 요 날 그 주식을 들고 있어야 돼요. 그 마지막 날에 휴장을 안 한다고 하면 요 날까지 주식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거죠. 그 기준일이 마지막 날이 되는 건데, 요 날, 어, 주식을, 어, 들고 있으려면 이 거래일 전 이십팔 일에는 매수를 하셔야 요날 여러분 계좌로 주식이 들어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날은 보유를 하셔야 되고요. 이십구 일이 되면 이제 팔아도 어 이게 일월 일일로 넘어가고 다음 일월 삼일 날 실제로 이제 여러분 계좌에서 빠져나가게 되겠죠. 이십구 일 날 매도를 한다면. 그러니까 이십구 일 날 아침 땡 했을 때 매도하셔도 배당은 어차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팔 일에는 매수를 하셔야 되고 마지막 날이고, 뭐 오늘 정도부터 이제 배당하실 분들은 오늘 정도부터 매수를 하시는 게 좋겠죠. 아마도 내일은 좀 배당 많이 주는 종목들은 조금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냐면, 뭐 사실 배당을 몇 퍼센트 받는지 이거를 생각해보고 그 다음날 배당 락으로 얼마나 떨어질지 이걸 생각해보면, 그러니까 요 배당만을 바라보고 투자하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쉽게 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. 그 이거 뭐 그러니까 배당으로 돈 버시는 분들은 돈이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되게 좀 안정적인 종목, 그다음에 어 우량한 종목, 이런 종목에 넣어두고 은행에 넣어두는 것보다는 배당이 훨씬 크니까 이걸로 배당금으로 그냥 차곡차곡 차, 어 이제 쌓아가는 이런 분들은 배당주 투자하셔도 돼요. 이제 그 얘기는 배당락에 파는 게 아니고 그냥 계속 일 년 동안 보유하는 거죠. 그러니까 배당은 주는다는 거는 이 영업이익 많이 나서 좋은 회사기 때문에 배당을 준 거고, 단기간으로 주가가 빠지겠지만 결국은 다시 올라갈 이런 회사들을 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배당주 하시는 게 좋아요. 근데 배당주를 뭐 육 개월 전부터 갖고 있다가 이제 배당을 탁 받고 탁 파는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으나, 어쨌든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화요일 이십팔 일까지는 매수를 꼭 해, 장이 마치기 전에 매수를 해주셔야 되고, 이십구 일부터는 매도하든 뭐 보유하든 관계없이 배당은 나온다. 요 관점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보시면 뭐 베트남 개발 뭐 이런 거는 어 종목이 아니, 그 그냥 일반 종목이 아니고 뭐 이티에프나 뭐 펀드나 뭐 이런 거겠죠. 이런 거겠죠. 이제 동남 합성 이런 거는 저유동성 종목이라서 어 뭐 삼 년 전, 이 년 전, 일 년 전 이 배당금, 와, 배당 십오 퍼센트나 주고 이거는 뭐 <laughs> 어쨌든 정상적인 어 우리가 매매할 만한 이런 건 아니라고 보고요. 서울가스 이건 구 퍼센트나 줬었네요. 구 퍼센트나 줬었고, 과거에도 계속해서 어 동일하게 천칠백오십 원을 배당을 했었네요. 그러니까 천칠백오십 원이란 얘기는 요, 요거도 십, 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운 이제 배당을 하게 되는 걸로 보이고요.
에스엔케이는 지금 이제 자진 상, 상폐하겠다고 하고 있는 상태라서 뭐 이런 거는 배당을 하면, 아, 배당주 작년에 마, 많이 줬다고 하더라도 지금 그 살만한 그런 상태는 전혀 아니고 이런 건 걸러야 되겠고요. 리드코프. 리드코프 그러면 이제 제이금융권, 뭐 제삼, 제이금융권이죠. 예, 제이금융권에서 앞으로 대출 규제 이런 게 좀 심해질 거고 점점 쪼여질 거고 그다음에 대출 금리도 올라갈 거고 이거가 자명하기 때문에 뭐 이런 대부업계 종목들도 뭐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배당 수익률도 뭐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유수홀딩스. 아, 차트를 좀 같이 봐볼까요? 서울가스부터. 어, 예, 서울가스. 이 배당 매력 때문에 지금 바로 며칠 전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이게 그러면 작년에는 어땠나? 이천이십일 년. 이천이십일 년 일월, 그러니까 삼십 일, 이십구 일, 요때가 이제 배당락이거든요. 배당락으로 떨어진 거가 요렇게 되겠죠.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졌네요. 근데 배당은 거의 구 퍼센트 받았으니까 한 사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본 상태로 마감할 수 있었겠습니다. 작년 기준으로. 근데 요런 때 따라 산 사람들은, 배당으로 요런 때 따라 산 사람들은 이제 손실을 좀 많이 봤겠죠. 그러면 올해 그, 그게 작년이 요, 이 상태이잖아요. 근데 이후에도 안 팔고, 제가 말씀드린 게 안 팔고 쭉 보유할 만한 이런 좋은 회사들을 하시는 게 좋다. 배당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배당은 받고 배당대로 받고 다시 어, 산 금액 이상으로 올라갈 만한 좋은 회사들. 지금 요, 어, 서울가스는 이 작년에 배당 목, 어, 노리고 들어갔으면 아주 좋았겠죠. 구만 원대에 어, 사서 지금 십칠만 원이 넘었으니까. 그 지금 요만큼의 매수세, 오 거래일 동안 들어온 거는 배당을 노리고 돌아, 들어온 물량으로 보이고요. 어, 십육만 원 뭐 이 정도까지 혹시 빠져준다고 하면은 조금 뭐 담아볼만 하겠지만, 배당 끝나고 나면 이렇게 요 밑으로 십사만 원 밑으로 갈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겠죠. 그리고 리드코프. 어, 리드코프는 오히려, 어, 좀 빠지고 있었네요. 이렇게 들어와서 약간 밥그릇 패턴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뭐 흐름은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배당락을 맞으면 이, 그때 이 하락 추세가 다시 이어질지, 아니면 어, 어느 정도 하락하다가 뭐 이 정도 팔천오백 원 부근에서 지지가 일어나고 다시 반등할지, 이제 이런 걸 지켜봐야겠죠. 근데 이제 전망, 산업 전망으로 봤을 때는 내년에도, 어, 나쁘지 않은 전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네요.
유수홀딩스. 유수홀딩스도 뭐 거의 팔 퍼센트 육박하는 배당을 작년에 했었네요. 유수홀딩스. 이것도 작년 기준으로 잠깐 봐보면 여기서는 배당락이 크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유수홀딩스도 작년에 배당주로 샀다고 하면, 어, 아주 성공적인 거죠. 이때 사고 불기둥이었네요. 또 배당 때. 요때 사고 살짝 내려가서 여기까지 빠졌다가 그 다음에 쫙 올라갔으니까 요때 배당 받고 이때 요, 이 추세가 깨질 때 이때 매도를 했다면 아주 성공적인, 어, 그 배당주 매매를 했, 했겠구나. 과연 올해는 어떨까? 그러면 지금 또 배당 때문에 또 막판에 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 같은데 여기서도 조금 빠지고 지지하고 다시 내년에 또 갈지 아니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락 추세가 다시 이어질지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죠. 에이리츠, 에이리츠도 칠백 원. 아, 근데 유수홀딩스는 삼, 과거 삼 년 배당금 보니까 다 영이네요. 작년에만 한 번 왕창 줬었고 그렇기 때문에 배당락 자체가 좀 작았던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배당할 거라고 별로 기대를 안 한 상태에서 배당도 많이 주고 쫙 올라간 이런 케이스네요. 완전 thank you였네요, 작년에는. 에이리츠는 칠 퍼센트 수준이고 에이리츠 이것도 작년에 어, 어땠나 봐, 봐보면 여기서도 배당락이 크지 않았고 여기서 쭉 수, 좋았네요. 그쵸? 에이리츠 같은 경우도 배당주로, 어, 좀 중장, 중장기 투자를 했다면 한 유월까지. 그러니까 최소 이제 이런 배당주들은 이제 기간을 이제 자기가 산 가격을 이제 회복하고 더 갈 것, 갈 만한 이런 회사들 위주로 하시는 게 좋아요. 대신증권 우, 우선주 같은 경우는 보통 본주보다 그 배당의 비율을 더 높여주죠. 왜냐면은 이건 의결권이 없는 주식인 대신에 배당에서, 어, 그만큼 더 어드밴테이지를 주는 종목들이, 아, 그런 증권이기 때문에, 어, 이제 우선주들은 다 이제 그런 배당할 때는 항상 빠지지 않는, 어, 상태인데 대신에 이게, 이거는 매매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거래량이 너무 작아서 뭐 큰 돈이 확 들어오거나 확 나가거나 이러면 그게, 어, 진폭이 생각보다 엄청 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감안하시고 대신증권, 대신증권 우비, 신영증권 우, 신영증권 이런, 어, 증권주들은 뭐 그래도 금융주니까 얘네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차트상 너무 올라가 있는 상태면 차트상 고점이네요. 예.
전체적으로 요 증권주들은 좀 차트상 고점으로 보여서 내, 내년에도 좋겠지만 어느 정도 좀 빠졌다가 갈 가능성도 염두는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라이콤도 한 육 퍼센트 배당이 있었네요. 이라이콤이라 이게 최근에 이렇게 하락하다가 추세가 살짝 이렇게 돌파가 됐고, 오늘, 오늘이 아니, 아니죠? 예, 지난주 금요일날 어, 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네요. 지금 흐름은 좋고요. 지금 요 거래량들이 혹시 배당 때문에 그러는 건가? 이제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추세가 지금 확 바뀌고 있기 때문에 배당락이 조금 있다 하더라도 조금 해볼만 하지 않겠나. 여기서는 배당락이 작년에 여기 꼭대기에서 배당락하고 쭉 이제 그때부터 계속 빠졌네요. 와, 작년에 이라이콤으로 배당 목 노리고 들어가신 분은 아주 괴로운 한 해가 됐었겠는데요. 근데 그러니까 이게 배당 때문에 꼭 그런 거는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배당락이 한 요 정도에서 멈춘 거다. 만 육천, 만 칠천 원에서 한 만 사천 원까지 이만큼 그래도 많이 빠졌네요. 단기적으로 이만큼 빠진 거면 이십 퍼센트가 빠졌으니까 이라이콤은 작년에 배당으로는 이제 재미를 못 보셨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올해는 그래도 조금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. 이건 잘 판단하셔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대중공업 지주라. 현대중공업 지주 요거까지만 봐볼까요? 현대중공업 지주. 현대중공업 지주도 이때 현대중공업 지주는 배당을 자주, 자주 하네요. 그쵸? 이때도 배당락이 있었고, 이때도 배당락이 있었고, 이때도 배당락이 있었고, 분기, 아, 반기에 한 번씩 배당을 하는 것 같네요. 이 유월달 이때도 배당, 배당한다고 하면서 배당락이 있었고, 이때도 배당락하고 그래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. 이때도 배당락하고 좀 빠지고, 지금 뭐 다시 배당 때문에 혹시 다시 수급이 들어올지 그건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, 이것도 배당 이후에 배당락이 또 어느 정도 예상이 되겠네요. 네, 어쨌든 그래서 배당주들을 작년에 배당을 많이 줬었던 것들 그 찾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네이버 금융 이런 걸 이용하시면, 그래서 여기 국내 증시에 배당 탭을 이용하시면 이 수익률 순서대로 쭉 정렬돼서 나오니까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서 어, 이제 차트도 보시고, 배당 하나만 노리는, 노리는 단기적인 매매, 막 오늘이나 내일 사서 내일 모레 파는 이런 거는 전 추천드리지 않겠고, 내년에도 계속해서 이제 잠깐 배당락 이후에 다시 회복하고 쭉 수익을 낼 만한 이런 회사들, 좋은 회사들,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시면 어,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럼 오늘은 배당 찾는 방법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어, 도움 되셨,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연말인데 가족들과 좋은 어, 시간들 잘 보내시고 내년에도 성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